덴마크 실존주의 철학자 키엘케고르는요, 인간의 삶을 세 단계로 말했습니다. 첫 번째 단계가 심미적인 단계인데요. 이 심미적인 단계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 재밌어하는 것, 자극적인 즐거움을 찾는 단계입니다. 요즘 먹방 많이 하잖아요. 맛있는 음식을 찾아다니면서 먹는 것, 그리고 음악을 듣는 것, 노래하는 것, 그림 보는 것, 그리는 것, 또 엑사이팅한 그런 어떤 짜릿한 경험을 하는 것, 감각적인 즐거움을 찾는 것이 바로 심미적인 단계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심미적인 단계에만 머물게 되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사람이 만족이 끝이 없잖아요. 분명 그 즐거움에는 지루함이 생깁니다. 사람은 지루함이 느껴질 때마다 더 강한 자극을 찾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 쾌락의 이 수렁에 빠지게 되는데 모든 선택과 책임, 그 모든 것들을 다음으로 미루거나 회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심미적인 단계에 머물러 사는 사람은 공허함과 불안감 그리고 절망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주로 청소년들이 겪고 있는 어떤 단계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시잖아요. 아이들 막 게임 즐거워하니까. 그러나 어른들도 이 단계에 머물러 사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어느 면에선 그것에 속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요, 윤리적인 단계입니다. 윤리적인 단계는 심미적인 단계의 방황과 공허함을 극복하려는 시도예요. 이것은 인간이 성숙해 나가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만큼 성숙해졌을 때 윤리적인 단계를 추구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책임감 있는 삶, 도덕적인 삶을 통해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으려는 노력의 단계입니다. 그러나 윤리적인 단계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책임 있는 삶, 윤리적인 삶을 살아도요, 항상 결과가 선하고 좋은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정 중에 자신의 한계와 부딪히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고작 이 정도밖에 되지 않는 사람인가? 내가 요 정도 말밖에 할 수 없는 사람인가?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기도 하고 절망을 느끼게 되기도 합니다. 반대로요, 비윤리적인데도 잘 사는 사람들, 그리고 부조리한 사회를 보게 되면은요, 절망을 느끼게 돼요. 이게 올바른 게 아니잖아 라고 하는 그런 절망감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자신을 의로운 피해자라고 여기고 억울함을 느끼며 늘 화가 난 상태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의로운 사람은 늘 화가 나 있어요. 왜? 자기 빼놓고 다 불의하고 부조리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이 상황에 대해 키에르케고르는 유명한 말을 남겼죠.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 앞에서 언급한 두 단계 모두요, 불안과 절망을 느끼게 합니다. 두 단계 차원을 넘어서야 불안과 절망을 극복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를 말합니다. 종교적인 단계, 신앙의 단계입니다. 가치와 윤리가요, 인간이 만든 가치와 윤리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으로 바뀌는 단계예요. 이해할 수 없는 영역, 다 수용할 수 없는 영역을 바로 하나님의 뜻에서 찾게 되는 그런 단계입니다. 키에르케고르는요, 사람이 신앙의 단계에 진입하고 살아야 진정한 자유와 행복, 구원을 이룰 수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심미적인 단계, 윤리적인 단계, 신앙의 단계가 모두 혼재되어 있습니다. 단계마다 분명 긍정적인 면이 있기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의 단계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며 유지해 나간다면 우리는 실망, 절망, 불안이 없는 낙원과 같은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심미적인 단계, 윤리적인 단계를 넘어설 수 있도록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루하루 낙원을 이루며 살아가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이 말씀을 전하던 당시의 사람들은요, 세상을 세 개의 층으로 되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인간의 세계, 영적인 세계, 신의 세계. 이 세 개의 세계가 있다고 여겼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굉장히 중요한 고백입니다. 바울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고백이죠. 여기서 셋째 하늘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높은 층의 하늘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계신 영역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셋째 하늘은 위쪽이 아니라 곁에 있을 수도 있고 우리 안에 있을 수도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계신 곳이 바로 셋째 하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키에르케고르가 말한 바로 종교적인 단계, 신앙의 단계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신앙의 단계에 도달해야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처럼 바울은 세 번째 하늘의 중요함을 말합니다.
이 절에서 한 사람이라고 표현했잖아요. 이 한 사람은 바로 바울 자신을 의미하는 거예요. 셋째 하늘의 이 경험은요, 십사 년 전에 다메섹에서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사건입니다. 바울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실제로 만난 것인지 아니면 예수님이 바울의 내면에서 바울을 깨닫게 하고 일깨우게 한 것인지 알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해석을 열어놓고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만 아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율법과 윤리로 살면서 불안과 절망을 느끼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 사회적인 윤리는 무엇입니까? 율법으로 사는 거예요. 근데 율법으로 살아가는 바울은요, 늘 불안과 절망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다고 자기가 판단하는 사람을 잡아서 죽이거나 때리거나 감옥에 가두는 일을 했잖아요. 그러니 바울은 자신의 윤리 때문에 늘 불안하고 절망을 느끼고 율법의 한계를 느끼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와중에 예수님을 다메섹에서 만나게 되었고 바울은 불안과 절망이 없는 셋째 하늘의 단계로 들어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경험한 이 셋째 하늘이 어떤 느낌이었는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그게 사 절 말씀입니다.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자신을 삼자처럼 설명하죠. 그가 바로 자기 자신, 바울 자신이에요. 낙원으로 이끌려가는 느낌이었다. 낙원을 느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파라데이소스라고 하는 이 낙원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요, 영어로 파라다이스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세상에서 바라던 욕심이 다 이루어진 그런 물질 풍요의 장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 나라의 차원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절대로 이르게 할 수 없고 사람의 어떤 좋은 말로도 줄 수 없는 충만함을 바울은 느낀 것이죠. 바울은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었던 그런 영적인 괴로움과 고뇌가 있었습니다. 죄책감이죠. 수많은 사람을 괴롭게 만들고 체포하고 감옥에 투옥시켰습니다. 그의 가족들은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것을 앞장서서 했던 사람이 바울이에요. 근데 이 괴로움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잘못 사는 것 같아 라고 하는 말을 율법주의 사회에서 어떻게 말합니까? 그냥 끙끙 앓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의 내적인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던 것이고 그의 아픔을 그 누구도 공감해 줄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요, 바울에게 찾아와서 그의 마음을 헤아려 주셨습니다. 네가 그토록 노력하고 애쓰지만 마치 가시채를 뒷발질하는 것 같이 네 삶이 너무나 고되고 고통스럽구나. 바울이 혼자 끙끙 앓고 있었던 이 고통을 아무도 모르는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정확하게 알고 계신 거예요. 내 마음, 내 고통을 정확하게 아시는 예수님 앞에 그는 무릎을 꿇게 된 거예요. 무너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게 되죠. 그는 세상에 줄 수 없는 위로와 공감을 예수님을 통해서 느낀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순간이 낙원과 같았대요. 세상 사람이 줄 수 없는 말에 그 충만함을 느꼈다고 바울은 그 다메섹의 그 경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깨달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면 우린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서 미루거나 회피하지 않습니다. 즐기는 일에 이 탐닉하느라 미루거나 회피하지 않아요. 우리는 확고한 믿음으로 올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삶 속에서 진정한 낙원, 행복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차원이 되면 불안과 절망의 상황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로와 가르침과 능력을 공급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대로 살면 낙원이 주는 기쁨을 누릴 수밖에 없는 것임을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이 바로 예수님을 만나고 깨닫고 난 후에 일어난 일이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상하다고 여기셔야 합니다. 우린 처음부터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살겠다고 다짐을 했는데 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자녀의 삶 가운데 낙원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들어가는 단계에 진입하자마자 누리는 게 아니라 바로 나온 거예요. 그 전 단계로 다시 돌아간 거예요. 자기 욕심과 판단에 이끌려서 스스로 셋째 하늘에서 다시 나온 거예요. 일상에서 낙원을 이루기 위해서는요, 셋째 하늘에 계속 머물러 있어야 하는 거예요. 다시 자극적인 심미적인 단계, 할 만큼 다 했다고 여기는 그 윤리적인 단계에 다시 돌아가게 되면요, 억울한 일 투성이에요. 나는 최선을 다하는데 왜 내 인생은 이렇게 잘 안 풀리는가? 성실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말입니다. 윤리적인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이에요. 그 단계에 또 갇히게 되는 것이죠. 되돌아가면 안 되고 셋째 하늘 단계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삶을 바탕으로 셋째 하늘에 머무는 과정을 이제 설명합니다. 우리가 배워야 하는 과정이죠. 바울은 자신의 부끄러운 것들, 약하고 연약한 것들, 자신을 절망하게 했던 것들을 통해서 셋째 하늘에 도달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본래 부끄러운 것을 숨기고 잘난 것을 드러내며 자랑하고 싶어 하죠. 재물을 자랑하고 지식을 자랑하고 자식을 자랑하고 싶어 합니다. 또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고 있으면 참을 수가 없습니다. 말해야 합니다. 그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랑하고 싶은 속성이에요. 그러나 이 모든 자랑은요, 더 많이 가진 사람, 더 많이 배운 사람, 더 힘센 사람 앞에서 부끄러운 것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자랑은 금세 패배감과 절망으로 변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이 자랑거리에 마음을 빼앗기게 되면 그 셋째 하늘에 들어가지 못하고 낙원과 거리가 먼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울은 인간적인 자랑거리가 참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유대 베냐민 지파였고요. 길리기아 다소라는 부유한 지역의 출신이었습니다. 그리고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고요. 율법과 철학에 능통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열심 중에 열심인 자였습니다. 그리고 로마 시민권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이 모든 것들이 다 배설물처럼 여겨졌다고 바울은 말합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 안에서 삶의 충만함을 만드는 능력이 나옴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도 셋째 하늘에 들어갔다 나왔다를 반복했습니다. 우리랑 똑같아요. 바울도요, 셋째 하늘에 들어가서 낙원을 느꼈는데 다시 지옥 같은 고통스러운 순간을 느꼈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랑 똑같아요. 그러니 더 실감이 납니다. 바울은요, 둘째 하늘, 그 윤리적인 단계, 율법적인 단계에서 머물러 있었습니다. 왔다 갔다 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부끄러움과 연약함을 느꼈습니다. 그 때문에 바울은 늘 절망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칠 절 말씀 보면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가시를 주셨는데 그 가시가 사탄의 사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특이한 것은 이 사탄의 사자, 이 가시를, 이 영적인 가시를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선한 것을 주시는 게 하나님인데 왜 나한테 이 나쁜 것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말입니까? 바울이 말하는 이 육체라고 하는 건요, 육적인 삶을 의미합니다. 육적인 삶에는 사탄의 사자와 같은 가시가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내가 육적인 삶에 몰입하게 되면, 율법주의 삶을 살게 되면 보란듯이 내 안에 숨겨져 있던 가시가 불쑥 돋아나서 나를 찔렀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적인 삶을 살면 가시가 소멸되어 버리는데, 내가 육적인 것에 관심을 갖거나 육적인 삶을 추구하려고 하면 어느 순간에 내 안에 있던 가시가 돋아나서 나를 찔렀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육적인 생각에 빠질 때마다 내적인 가시가 바울을 찌르며 무력하게 만들었다고 하는 거예요. 바울의 내면에 도사리는 가시는요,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분명 영적인 차원을 말하는 것 같은데 이 영적인 가시는 무엇을 의미하는 말일까요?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을 처형하는 데 앞장섰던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울이 사도가 되어 말씀을 전하는 동안 어떤 사람만 만났을까요? 바울을 사랑하고 바울을 처음 만난 사람만 있었을까요? 저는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과정 속에서 분명 자기가 고통을 준 사람과 만나기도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직접 고통을 준 사람이 아니라면 자기가 고통을 준 그 사람의 아내와 남편과 가족을 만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 순간에 바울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움찔했을 거예요. 내가 옛날에 상처 준 사람, 고통을 안긴 사람이 내 앞에 앉아서 설교를 듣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바울은 위축됐을 겁니다. 찔렸을 거예요. 그 찔림은 당당함을 앗아갔을 거예요. 사도로서 해야 할 말을 못하게 막았을 겁니다. 죄책감이라고 한 가시는 중요한 순간마다 바울의 마음을 찔렀고 사도로서의 당당함과 자유함을 앗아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연이어 실패를 경험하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 계속 실패하지만 도전해야지 라는 마음이 듭니까? 아니면 아, 나는 안 되겠는데 라고 한 패배감이 듭니까? 패배감이 들죠. 두려움이 들어서 또 시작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로막죠. 결국 우리는 패배감과 두려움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 아무것도 결정하거나 책임지는 일을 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자격지심이라고 하는 가시는 어때요? 무엇인가 해봅시다 라고 하는 제안을 받았을 때 저는 그런 건 못해요. 어, 그 괴로운 거 안 해요. 거절부터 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팔 절을 보시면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괴로운 건 알겠는데 그렇게 많이 간구하지는 않았네요. 세 번이면. 그렇죠? 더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괴로웠다면? 아니요. 세 번이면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유대인들은 하루에 몇 번 주 앞에서 기도했습니까? 정확하게 시간을 지키는 게 세 번 기도했어요. 세 번 기도한다는 것은 기도하는 시간마다 하나님, 저 죄책감 때문에 죽을 것 같습니다. 사도로 못 살겠습니다. 하나님, 저 열등감 때문에 도전하지 못할 것 같아요. 세 번 기도했어요. 저 실패한 것 때문에 자신감이 없어요. 세 번 기도했어요. 매 순간 계속해서 기도해도 이 연약함과 부족함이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우리 그렇잖아요. 어디 쉽게 사라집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바울도 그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지옥스러웠겠어요. 매 순간이. 우리도 아무리 노력해도 빠지지 않는 저마다의 가시를, 그 영적인 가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거 안 빠집니다. 기도해도 안 빠집니다. 하나님은 바울에게 또 우리에게 가시가 있어도 셋째 하늘에 들어갈 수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그게 구절 말씀이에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셋째 하늘, 그 낙원은요, 세상의 자랑거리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세상의 수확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결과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약함으로부터 낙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세상의 자랑거리, 자기 올바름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만듭니다. 자랑할 게 이렇게 많은데 뭐가 아쉬워서 하나님의 음성을 귀담아 듣겠어요? 내가 이렇게 올바르고 또 너무나 올바라서 억울한데 내가 뭘 더 해야 합니까? 라고 하는 마음이 있는데 더 이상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리겠습니까? 자랑거리가 많고 너무 윤리적이잖아요. 하나님 말씀 안 들려요. 바울은 자신을 위해서 세상의 자랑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부끄러운 것, 자신의 여러 가지 약함을 자랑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자랑한다라고 하는 말은요, 드러낸다는 말입니다. 약함을 드러낸다는 거예요. 부족함을 드러낸다는 것이죠. 자신의 부끄러움과 연약함을 숨기는데 급급한 우리하고 너무나 삶의 패턴이 달라요. 그것을 드러낸다는 거예요. 이 말은 숨김없이 하나님 앞에서 인정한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우린 자기 부끄러움과 가족의 부끄러움을 숨기느라 급급해서 늘 전전긍긍하죠. 그래서 낙원과 거리가 먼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약하면 약한 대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자신을 포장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삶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주어진 삶을 받아들이고 겸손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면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가시로 인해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족, 연약함은요, 내가 받아들이고 인정할 때 채워지고 강해지는 거예요. 부족한데 부족하지 않다고 고집을 부리고 연약한데 강하다고 착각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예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인정하게 되면요, 그게 왜 충만함과 강함으로 변화됩니까? 하나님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과 나의 약한 부족함이 하나가 되어졌을 때 놀라운 능력, 충만함, 강함으로 변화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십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내가 약해도 걱정 없고요, 능욕을 당해도 걱정 없습니다. 궁핍해도 걱정이 없고요, 박해와 곤고를 당해도 걱정이 없어요. 오히려 기뻐요. 그게 오히려 충만함으로 변화될 테니까. 누구에 의해서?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나의 연약함이, 나의 결핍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더욱더 강함으로 변화될 테니까 오히려 기뻐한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부족하고 흠이 많고 게다가 고집까지 센 우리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신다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즐거움과 윤리적인 성취로 낙원을 이룰 수 있다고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마음, 삶만 더 고단해지는 거예요. 우리의 약함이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을 때 우리의 일상에, 우리의 가정에 낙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부족하더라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면 우린 참된 위로와 평화, 세상의 어떤 힘으로도 얻을 수 없는 권능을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언제나 예수님을 의지하며 일상을 낙원으로 만들어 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